안녕하세요 여러분, 엔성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양 옆에 있는 실체님과 오버쿡드 한번 해볼게요. 오버쿡드2. 일단 가운데 얼빠진 얼굴이 저고요. 왼쪽에 판다.
예?
<laughs> 판다.
예, 할까요?
예, 자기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견지예요. <laughs>
예, 무시하시면 되고요. <laughs> 오른쪽에 털보. 여보세요?
어.
아이씨, 좆됐네. <laughs> 갑시다. 튜토리얼. 참고로 각자 살짝씩은 해봤을 거야, 아마 서로. 맞지? 너는 좀 해봤지?
어.
이름과 장소 최소한 변경되었습니다. <laughs> 티타임. 각자 더빙 준비하세요.
네? 이거 님이 하셔야죠.
각자 해야죠. 드디어
드디어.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긴 심사 끝에 이 영광스러운 상을 받아냈네. 이걸 보라고 케빈, 전설적인 무시무시 저성 레시피북. 견제, 너 저거 해야지.
네?
뭐라고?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무슨 일이야? 위험하다고? 바보 같은 소리 마! 이 책에는 엄청난 요리 비법이 담겨있다고. 큰 그릇에 따뜻한 물을 담고 설탕을 녹인 다음 효모를 넣고 저어준다. 효모가 풍선을 거품을 낼 때까지 그대로 기다린다. 왜 안 해?
안 할 거야!
<laughs>
안 합니다! <laughs>
아, 벌써, 중성화 해야겠네.
아, 싫어, 안 돼.
<laughs> 소금과 기름을 섞은 다음 밀가루를 섞는다. 반죽을 개고 젖은 천으로 덮어둔다. 그리고는 부풀어 오르게 한다. 어, 제박아. <laughs> 부푼다 부풀어. 아하하. 응?
응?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빵 좀비야.
아, 이 영화 재밌네.
하하하하하. <laughs> 새끼 혼자서.
아, 영화 재밌다, 야.
너 주작법은 알아요? 은기씨?
어? 뭐라고?
주작법 아세요?
대충 알지. 내 최고의 요리사로서 자네들이 저것들을 물리칠 수 있는지 봐주겠나. 엄청 배고파 보여. 어떻게 해보게. 오케이, 튜토리얼 시작.
공이 던져주면 되는데.
나 이거구나.
내가 뭐지?
아, 같이 집어.
네.
줘.
어,
뭐야. 아, 이렇게 주는 거구나.
뭐,
이거 위에 그거예요?
나 설정이 바뀌어 있어.
나 이거 다 지른 거 뭐 스키야? 다 지른 거?
다지는 거 컨트롤.
아, 그러네.
그 위에 있는 재료대로 해야 돼요? 위에 아시죠?
오케이, 오케이. 압니다.
위에 나온 대로.
야, 근데 나 이거 왜, 안, 뭐야. 어? 아하.
썰어이 노예야!
<laughs> 아이씨, 왜 나만 이쪽이야?
썰어이 노예야!
받아, 받아. 아이씨, 왜.
이래라도 해야.
에라이, 왜 나만 이쪽이야, 이씨양.
<laughs> 널 탓이야.
오이다, 오이, 오이, 오이 썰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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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어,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여기.
뭐해!
미안, 미안.
뭐해!
<laughs> 호이, 호이. 아이, 왜 자꾸. 토마토, 토마토. 아, 나만 이쪽이니까 너무 힘들어.
아, 편안하다.
<laughs> 이런 씨양.
원래 거기가 제일 힘들어, 써놨는데.
설거지 중.
<laughs> 설거지 좀. 너무 식욕이 왕성한걸. <laughs> 만족. 안 돼, 나서지 마, 케빈.
아, 센스 없네. 견지란 말 했어야 되는데.
빨리 성으로 후퇴하게. 아, 그러네. 아, 부족했다. 좀 더 수련을 쌓아야겠어.
아, 오케이. <laughs>
견지는 개다. 견지는 개자식이다.
아씨.
<laughs>
<laughs> 미친 거냐고, 젠장.
자네들이 내 최고 요리, 아유.
아, 죄송.
아이라이. 케빈과 내가 이 녀석들이 성으로 밀고 들어오는 걸 막을 수는 있을 거야. 일단은. 하지만 그 빵 좀비들이 성에서 퍼져나가면 어니언 왕국이 걱정이야. 서둘러야 하네.
뭘?
<laughs> 그렇지. 로열 세이지 코치가 막 업그레이드를 마쳤었지. 다시 한번 왕국의 운명이 자네들의 손에 달린 것 같군. 그런 녀석 운전대를 잡고 달려서 새로운 레시피를 배워오게. 어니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발 협동력을 더 길러줄게. 아니, 얘네가 안 도와준대요.
<laughs> 협동력이 뭐죠? <laughs>
아이씨.
먹는 건가요?
자, 여러분, 오늘 오버쿡도 여기까지.
정말 재밌었고요. 다시 만나지 맙시다.
<laughs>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 생선회.
예, 그냥 둘 다 썰면 돼요.
오케이. 아, 뭐야.
생선 썰어야 돼요.
아, 미안해.
응?
<laughs>
뭐지? 누가 나 때렸어.
썰어.
에? 뭐야? 뭐야?
야, 생선이 왜?
아, 뭐야. 왜 이상하게 갔냐?
아니, 새우를 왜?
미안.
아, 트롤해요! 트롤러다, troller!
아, 몰라.
이제 좀. 야, 아니, 내가 함께 도와주지.
빨리 빨리 잡아, 잡아. 아!
근데 이미 한참 넘었고요.
아이고. 오케이. 아, 우리 1000점이야, 1000점.
아, 잘했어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오케이. 아, 견기사 운전해.
아직 운전면허 안 따가지고 모르겠어요. 갑니다.
<laughs> 시공의 폭풍이다.
와! 내가 계속 김할게. 그 밥 계속 해줘.
오케이, 오케이. 아, 비켜, 비켜. 어이.
네.
오. 아, 아니, 아니, 들어가.
바닥에 내려놓을 수 있어요.
빨리, 빨리.
아유.
바닥에 내려놓을 수 있어요. 바닥에 내려놓을 수 있어요.
아이씨, 야, 불 탔다. 소화줘, 소화줘.
그냥.
오케이.
460원 했는데 그거 거의 2배 이상 같죠?
아, 우리 잘하네. 견지도 오른쪽에 뛰면서 좋아하네.
뭐라고요? <laughs>
<laughs>
나도 지금 봤어. <laughs>
뭐야.
오, 뭐야.
어, 숨겨진 레벨?
여기, 우와, 나 이거 나 처음 봐.
올라가, 올라가. 캐빈 1?
잠만. 되게 어려워 보이는 구조인데요? 가능할까요?
몰라, 해봐야지. <laughs>
잠만요, 저기 밀가루 있는데요? 밀가루.
일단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뭐야? 찜 요리? 썬 다음에 찌고, 와.
잠시만요. 생선은 그냥 자르기만 하면 되고, 고기 같은 건 썬 다음에 다시 밀가루랑 같이 넣어서 반죽을 해야 되네. 고기는.
모르겠군.
일단 고기 썰면 돼요.
이게 밀가루야?
뭐야?
네, 밀가루 좀 던져줘요.
아, 이쪽으로 던져줘야 돼?
이거 안 들어가네?
잠깐만, 이거 이러면 되게 혼잡한데?
아, 잘못 던졌다.
봉쇄죠? 봉쇄죠?
밀가루 다 한 거죠.
봉쇄죠?
이거 오히려 길막하거든요?
아, 미안.
잠시만요. 이거 그냥 이러고 그냥 내면 되는 건가?
이거
그거 내, 저거 내, 저거 내.
밀가루 고기. 아, 이거 찜통. 아, 찜통 어디 갔냐?
찜통 내 쪽에 있어, 찜통은. 찜통은 나한테 줘야 돼.
이거 찜통 가져가. 이거 찜통 너가 이거 가져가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찔게.
나 뭔데 이거 앞으로 못 가겠네?
이거 길막을 해. 자꾸. 누가 여기다 던져놨냐?
하하하하.
접시 놓을게.
예.
시간도 아깝다. 이 틈에 썰고.
뭐지? 이거 왜 안 되냐?
이거 뭐야?
썰었는데?
아니, 이거 네가 내야 돼.
아, 내가 이거 내가 내놔야 되는구나. 아, 그러네. 아, 줘.
이거 계속 너가 찜해줘야 돼요.
네가 내야 돼.
아오, 할 게 많네.
이거 생선 던져줘, 생선 던져줘.
이거 여기 있어.
아니야, 내가 써는 거야, 생선은.
어? 아니야, 그냥 너 혼자 하기 불편하잖아. 그냥 썰어. 우리도 줘, 생선. 아니다, 아니다.
아이씨.
그냥 너 혼자 하는 거 오네.
내가 해야 돼. 아오, 진짜 여기 할래 말해야 돼. 계속 나만 이쪽에 놔줘.
이거랑 밀가루 어딨어? 밀가루 좀 던져줘.
밀가루, 아, 오케이, 갖다 줄게.
밀가루,
이거 생선은 뭐야? 찜기가 어딨어?
잠시만요, 잠시만.
야, 접시 갖다 줄게, 이거. 여기 넣을게.
예.
오,
이거 쪄요? 님도 찌세요.
치고 있어요.
그 찜통을 그릇에다 갖다 놓고, 어.
와, 진짜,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laughs>
이거 타요.
알아요.
그렇지. 잘하네. 근데 저쪽에 한 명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벌써.
아, 리얼로.
여기가 너무 노는데? 얘가 너무 노는데?
이거 뭔가 잘못했다. 아, 뭐야, 왜 여기다
정신없지?
리얼.
이것 좀 쪄줘요.
접시요.
네.
밀가루 주세요.
던질게요. 아, 뭐야, 왜 잘못 던졌어. <laughs>
괜찮아요. 어차피 생선도 쪄야, 생선 다시 돌려드릴게요.
오케이.
그리고 저것도 다시 저것 쪄요.
이렇게, 잠깐만.
그거, 아니, 그거, 이거. 아니, 그거 말고. 아니, 그거 말고, 예. 아, 잘하시네.
아, 씨, 존나 바빠, 진짜. 야, 왼손 부러질 것 같아. <laughs>
가져가세요. 예.
이거 쪄야 되는 거 뭐야? 아니, 뭐야? 넣어야 되는 거?
아니.
되는 건데? 이거 너 찜기 넣어야 돼.
오케이.
이미 이제 끝났어. 우리 해야 될 거.
아, 이거까지만, 제발.
그냥 이제 요리할 필요 말고 그냥 바로 갖다 놔요.
아,
이제 더 해도 돼.
제발, 이거까지만!
생선까지 할 필요는 되나?
달려!
아!
에.
아깝다. 아, 리얼, 이걸 한번.
아깝다. 야, 진짜 아깝다.
아, 한 번 더?
그거 넣었으면 됐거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 한 판 더 할래?
한 번 더 가자.
오케이, 오케이.
리얼 옵치보다 집중하고 있어, 지금.
<laughs>
가자, 3배를 향해서. 이번엔 내 쪽에 2명 없나? 아이씨. <laughs> 씨. 아, 개 같네.
원래,
일단 좀 던져둘게요.
예.
그래도 이제 좀 숙련돼가지고 빠르게 할 수 있거든?
오케이. 난 여기서 놀고 있을게.
가봤지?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이, 미친놈아, 빨리 해.
진짜 할 게 없어, 진짜 할 게 없어, 지금.
어어.
그래서 고기 갖다 주시면 우리가 씨발 매우.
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 아, 왜 이걸. 900점 됐는데? 오케이, 3배 됐다. 해냈다.
오케이.
깼네, 그래도. 아, 내 맨손이. <laughs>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내려오는구나, 여기 폭발해서. 오.
정복자.